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배당이의와 관련된 좋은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허위의 근저당권자에 대한 배당이의를 했을 때 허위를 어떻게 주장 입증을 하지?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왜 허위를 우리가 주장을 합니까? 채권의 발생 사실은 그 발생을 주장하는 자가 입증 책임을 부담을 합니다. 그리고 결국 근저당권에 대한 적법하게 성립이 됐다라는 것은 근저당권을 주장하는 자가 입증을 해야 됩니다. 물론 배당이의 소송에서는 소송을 제기한 자는 이 상대방에 대해서 이 허위라는 주장을 하게 되고, 그러면 주장자가 입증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그런 원칙이 있기 때문에 간혹 여기에서 원고의 주장에는 증명이 없다라는 이유로 기각각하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때는 변호사의 스킬입니다. 즉, 이 근저당에 대해서 적법하게 성립됐는지 여부에 관한 자료를 제출해 달라라는 성명을 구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뭐 계약서가 달랑 나오는데, 그게 말고 그 당시에 왔다 갔다 했던 객관적 자료를 제출해 달라고 요청을 하게 되고, 그것을 제출하지 못할 때 이제 승소로 마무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저당권은 그 담보할 채무 최고액만을 정하고 채무의 확정을 장래에 보류하여 설정하는 저당권으로서 계속적인 거래 관계로부터 발생하는 다수 불특정 채권을 장래의 결산기에 어쩌고저쩌고, 근저당권의 성립 당시 근저당권의 피담보 채권을 성립시키는 법률 행위가 있었는지에 대한 입증 책임은 그 존재를 주장하는 측에 있다. 그렇다면 원고가 근저당권인 소유인으로부터 금전을 차용하는지 여부에 대한 입증 책임은 위 차용 증 행위의 존재를 주장하는 피고들, 근저당권이 적법하게 성립됐다라는 피고들에게 있다고 할 것이다. 이런 부분들을 좀 참조를 하셔가지고 소송에서 좀 이렇게 막 어처구니 없는 패소를 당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